안녕하십니까. 북두칠성TV 북두칠성입니다. 2020년 4월 4일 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경기 침체 회복 시나리오와 한국 부동산 전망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글로벌 경제 상황을 살펴보면 블룸버그 통신은 이틀 전인 4월 2일 코로나 위기에 대한 5가지 경제 회복 시나리오라는 것을 보도한 바 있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V자형 급반등이라고 합니다. 자료 출처는 내셔널 국립통계국이죠. 이쪽에서 이제 얘기를 한 것이고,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순간적으로 경제 상황이 급락했다가 다시 급반등하는 케이스인데, 이러한 V자형 급반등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코로나 사태가 4월이나 5월 내에 <clears throat> 해결이 되고 사회적 거리 두기 제한도 완화가 된다 라고 하면은 V자형 반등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측면이고, 이렇게 되면은 제조업이 회복이 되고 또 실업을 막으려는 정부의 노력으로 2021년 초쯤 되면은 완전한 회복세를 보일 것이다 라는 시나리오를 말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시나리오는 <clears throat> U자형 회복 시나리오입니다. 이것은 이제 블룸버그가 이제 세계 경제를 예측한 그림인데, <clears throat> 금년 중반까지 코로나가 지속이 되고 또 사회적 거리두기 제한도 조금 더 길어지면 U자형 모습의 회복 시나리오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고, 이럴 경우 제조업 회복에 약간 더 시간이 <clears throat> 필요할 것이고 일자리 회복 시간도 필요하고 올해가 지나면서 회복 추세의 모습을 보일 것이다 라는 시나리오입니다. 세 번째는 L자형 경기 둔화 시나리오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이것은 BEA, Federal Reserve, 노무라 이런 쪽의 이제 내용으로서 미국의 그 GDP의 어떤 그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 측면의 시나리오를 보여주는 그림인데, 코로나가 <clears throat> 올 하반기까지 지속이 되고 사회적 거리 두기도 하반기까지 지속이 되는 경우 L자형 경기 둔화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럴 경우 서비스 지출도 축소가 되고 휴일도 조용히 보내는 모습, 또 기업 도산도 증가를 하게 되고 경기 부양책도 효과가 제한적인 최악의 시나리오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네 번째는 이제 W자형 이중 침체 시나리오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미국의 GDP, 이것도 미국의 GDP에 대한 이제 모습인데, 이것은 이제 W자형은 코로나가 잠잠해지는 듯 싶다가 다시 재창궐되는 <clears throat> 그러한 상황을 이제 염두에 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제한 조치도 그럼 다시 재시행이 될 것이고 기업들도 다시 셧다운, 다시 재침체로 가는 그런 모습이고 <clears throat> 이중 침체 모습인데 내성은 비록 생겼다라고 하지만 또다시 경기 침체 모습으로 간다라는 모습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제 나이키형 경기 둔화 시나리오다라는 것입니다. 그림은 이제 이게 영국이라든가 유로존의 이제 그 경기 흐름을 이제 나타내는 것인데, 나이키의 그 신발 로고처럼 <clears throat> 경제가 순간적으로 급락을 한 다음에 회복은 완만하게 되는 케이스입니다. 이럴 경우 <clears throat> 각종의 제한 조치도 서서히 풀리며 기업 활동 및 소비도 완만하게 회복되는 모습이고, 결국 회복은 되겠지만 경제 수준이 다시 원상 회복되기까지에는 대략 2년 정도 시간이 소요될 것이다 라고 하는 시나리오입니다. 블룸버그는 이런 다섯 가지 시나리오를 언급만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바이러스 리스크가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치료제와 백신 등 억제 방법이 언제 어떻게 구체화될 수 있을지, 그리고 각국의 경기 부양책 및 사람들의 심리가 어떻게 변화될지라는 것입니다. 현재 상태에서 아직은 불확실성과 리스크에 휩싸여져 있는 상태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블룸버그의 다섯 가지 <clears throat> 경기 예측 시나리오 말고 지난 어제입니다. 4월 3일 IMF <clears throat> 총재가 세계보건기구 WHO 본사에서 다음과 같은 언급들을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팬데믹이 그 어떤 것보다도 비슷하지 않은 심각한 경제위기를 초래했다. IMF의 역사상 전 세계가 이렇게 멈추는 것을 본 적이 없으며 2008년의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도 훨씬 심각하다. 지금처럼 비상자금 수요가 증가하는 것을 본 적이 없으며 가장 어두운 시간, 전 세계의 가장 큰 위협이라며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할 것이다 라고 했고, 또 마지막으로 IMF는 사태 해결을 위해서 세계은행 및 국제금융기관들과 협력하고 있으며 현재 1조 달러의 활동기금을 필요로 하는 만큼 많이 사용하기로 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글로벌 코로나 사태로 인한 글로벌 경기 침체 및 이에 대한 이제 각종 시나리오를 살펴봤는데, 우리나라의 부동산 가격은 그럼 어떤 모습을 <clears throat> 보이게 될 것인지 한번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그림은 서울의 아파트 가격 흐름입니다. 1986년도서부터 19년도 말까지 가격 상승 흐름을 나타내는데 빨간 선은 서울 강남권 전체의 가격 흐름이고, 가운데 검정색은 서울 평균 아파트 가격 흐름이고, 밑에 파란색은 서울 강북권 전체적인 가격 변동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외환위기, 우리나라의 IMF 외환위기가 1997년 말에 터졌습니다. 1997년 말 터졌는데 부동산 가격은 <clears throat> IMF가 터지기 이전까지 중기적으로 안정된 보합세 모습을 보여오다가 IMF가 97년 말에 터지면서 약 한 3분기 정도 만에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순간적으로 급락을 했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렇게 급락했던 <clears throat> 그것이 이 IMF 외환위기라는 것은 우리 동아시아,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만의 문제였었지 글로벌 문제는 아니었었습니다. 글로벌 경기가 탄탄하게 뒷받침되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나라의 경우도 IMF가 한 3분기 정도 순간적인 침체 모습에서 3분기 정도가 3개 분기 정도가 지난 다음에는 금방 다시 부동산 가격도 회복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때 회복이 된 다음부터 지속적으로 탄력적인 가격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발 리먼 브라더스 서브프라임으로 촉발된 글로벌 이제 금융위기, 그때는 우리나라의 이제 부동산 가격은 어떤 모습으로 해석을 하면 좋겠는지에 대한 것인데요. 금융위기로 인해 가지고 중기적으로 서울의 아파트 가격도 하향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가 <clears throat> 지속되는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부동산 가격도 그 글로벌 경제 상황과 맞물려서 중기적으로 가격이 안정되는 모습을 보여왔었습니다. 현재의 우리나라의 부동산 상황은 어떻게 해석을 하면 좋겠는지를 생각해 보면 각종 규제 정책이 굉장히 많습니다. 종부세라든가 또 대출 규제라든가 또 다주택자들의 한시적 탈출구라고 할 수 있는 올 6월 말까지 한시적 양도세 완화, 그러한 것, 전체적으로 보면은 부동산 규제 정책이 강하게 <clears throat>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러한 규제 정책 강화 및 가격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코로나발 글로벌 경기 침체로 인해서 현재 우리나라 서울 마찬가지로 부동산 가격이라든가 거래량 측면에서 하락 압박을 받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 코로나 자체가 이제 속히 안정되고 사회적 거리두기도 좀 풀린다. 즉 V자형 회복 시나리오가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의 부동산 투자 심리도 <clears throat> 다시금 이제 회복이 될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과연 V자형 시나리오로 될지 아니면은 U자형 혹은 W자형 혹은 나이키형 어떤 시나리오가 이제 전개가 될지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아직은 우리나라의 부동산 가격이 현재는 하향 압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떤 모습으로 또 전개가 될지 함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북두칠성TV 제가 운영하는 카페라든가 단톡방 주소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필요하시면은 컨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글로벌 경기 침체 회복 시나리오와 부동산 전망이란 내용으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북두칠성TV 북두칠성이었습니다.